근데 밥 주나?
뭐 간식 준다는데 간식? 보자.
줘야 되는데. 응?
매워.
빙상 매요. 음. 담배 냄새 안 나는 것 같은데?
음, 이거 담배 이거 담배 냄새 아닌 것 같다.
근데 이건 무슨 냄새야?
이건 묵힌 냄새.
어?
묵힌 냄새. 이거 에어컨 틀면 괜찮을 것 같은데? 지금 그게 문제니? 그래도 이 정도면 선방했다. 야.
응. 응.
아,
니야. 아, 시시해.
응, 어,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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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응. 냉장고는 랜덤이지만 넣어달라고 하면 이렇게 넣어줍니다. 어깨가 잔뜩 솟았네.
그러니까.
뭐가 제일 먹고 싶어?
나 동파육 아니면 란조라면인데 란조라면 지금 너무 더우니까 동파육 그런 요리집 가고 싶어.
응. 응. 응.
뭔 말인지 알지?
동파요?
어, 그리고 오늘 가야 줄이 좀 안 설 것 같아.
응.
목요일 오후기도 하고.
음. 일단 그러면 여보 먹고 싶다고 했던 홍샤로로 먹으러 가자. 가자. 시원하다.
에어컨 이렇게 틀어달라.
오호. 여보 네 끼 먹자. 여기 먹고 황먼지미판 먹고 그다음에 그 대련에서 유행하는 이렇게 동그란 원 안에다가 떡인가 빵 붙여가지고 안에서 그거 먹고 양꼬치. 그거 네 끼. 네 끼.
이거 포함 네 끼? 졌다.
네 끼.
모르겠다. 먹으러 왔으니까. 우리 진짜 온전히 먹으러 왔잖아. 경치도 지금 안 보잖아. <laughs> 음.
네, 맛있어?
맛있어. 한국의 깐새우는
응. 뜨거워.
아니, 안 좋아. 따뜻해.
음!
밀가루 맛이 많은데 얘는 담백해. 레몬 향도 나고.
음! 너무 맛있어.
맛있다. 여보, 맥주 맥주. 안 차가워. 얼음 때문에 입을 못 넣겠어. 어, 난 컵을 이렇게 조그만 거 갖다 줬어.
맛있어?
야.
봐봐.
어?
얘 이렇게 흔들잖아?
어.
고기가 흔들거려. 이렇게 있지. 봐봐, 내가 이걸 때려볼게.
음.
약간 애기 궁뎅이 같아. 통통통통통통통통. 대박. 너무 맛있겠다. 여보, 이거 엄청 먹고 싶어 했잖아. 머리 좀, 일로 와봐. 머리 좀 똑바로 먹자.
이거 챙겨줘야 돼?
먹어봐.
왜 다 안 느껴지지?
갖고 가서 먹어야지.
음.
하나를 통째로.
안쪽 부분이 살짝 딱딱하긴 한데?
아니, 그 정도면은 딱 봐도 엄청 흐물렁거리는 건데.
아, 아니 아니야. 아니, 일단, 일단 이 정도면 그래도 이 정도면
되게 단호하신 편이네요.
십 점 만점에 팔 점 오 점 정도. 그래도 상에서는 여기 밑에가 밑에까지 흐드러지게 다 입에 녹았거든? 여기는 아직 밑에 살코기 부분이 조금 씹히는 게 있어.
음.
근데 맛있어. 이거 먹어.
숟가락하면 덜 나오지.
이거 먹어. 가져갈 때는 먹고 원래 젓가락으로 먹는 건가 봐.
그런가 봐. 엄청 부드러운데?
응.
대박. 헐. 음. 여보 되게 가혹한 편이네. 맛있네.
어. 그래도 여기를 아까 여기 거기 안 가고 여기 잘한 것 같아.
응. 여보 이거 진짜 먹고 싶어 했잖아. 먹고 싶어, 먹고 싶어 하는 거는 잘하는 데서 먹어야 돼.
찐이었지. 어. 알지? 이렇게 들고 먹어야 된다.
우와. 흔들흔들거려. 이 내가 수전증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잡고 돌리는데 얘가 흔들거려.
갈매, 갈매기보다 시끄럽다.
중국에 왔어, 중국에 왔어. 너무너무 시끄러워. 오. 엄마야, 무서워. 오. 좀 무서운데? 더 이상은 가지 말자.
<laughs> 무서워?
갈매기 머리에 똥 쌀 것 같아.
가자.
잡았다. 뭐 먹을까?
놀이공원도 있는데?
어, 뭐 먹을까? 물에서 얄딱꼬리한 냄새나. 이, 이 꼬린내 나는 데서 배를 타는 거야?
물이 안 깊어. 아니, 또 명확히 여긴 아닌 것 같은데?
이왕 걷는 거 예쁜 데로 걷자.
응. 이쁘네.
응.
저기가 메인인갑다.
응.
건너가면.
덥다.
우리 또 남는 게 사진밖에 없잖아?
응. 한 바퀴 돌아봐. 덩덩덩덩덩덩덩덩덩덩덩덩덩덩덩. 여보, 그거 취두부 냄새였나봐. 쓰레기통 있고 막 이래서 냄새 났던 건가 봐. 여기는 좀 괜찮은데? 그럼 우리 저거 다 본 거야?
어, 다 봤지. 사실 있어서 본 거지. <laughs> 저기 건너편에 가면 루이시 커피 있어.
우리의, 우리의 여행의 목적은 뭐다?
커피 먹방.
먹방.
오 년, 오 년 안에는 중국 음식 생각 안 나게. 알겠어.
알겠나?
알겠어.
알겠나?
빨리 와.
박차를 가할 수 있도록.
여보 미안해, 저거 부르자.
음.
땅 땅땅땅 땅땅 땅땅 먹어보자.
포장이랄까?
음, 어, 맛있어. 정말 이거.
음.
그지? 머리
땀 봐.
머리 그거 같아. 그 뭐지? 억울한 그 개그맨 누구야?
김용명?
어.
비슷해?
대박.
란조라면 치면 사 점대가 두 개가 나와, 평점.
응. 응. 어.
여기 근처에 있는 거 하나랑 여기는 어딘지 모르겠어.
응.
무슨 광장이라는데? 여기가 나와.
그 다음은 란조라면인가?
살짝 여보 괜찮으면 걸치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이거 말해, 이건 이걸로 말해야 돼.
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 어? 뭐 먹지? 이거 다 뭐야? 무슨 선이야?
일성 네, 메뉴가 엄청 작아.
그리고 여기 남자분이랑 여기 사장님 옷, 머리 다 윈난 그거야.
맛있어 보이나?
어.
이거 비슷한 것 같은데? 근데 살짝 너무 얇긴 하다.
어.
근데 마, 내가 딱 원하는 거야. 나는 이런 얇은 걸 원해.
맛있었으면 좋겠다. 합격이야? 몇 점이야? 몇 점이야?
그죠?
오.
맛있어.
자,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먹었어, 이거?
응? 응.
어때? 그냥 일반인적이야?
맛있어. 불맛이 나.
불맛이 난다고?
근데 양이 너무 많은 것 같은데? 따빠오야 될 것 같은데.
음.
그지?
이거 잘하네. 맛있다. 근데 왜 한국에서 중국 란조라면 집 가면 밀가루 냄새가 그렇게 많이 나지, 면에서? 음. 볶음면 너무 맛있다. 맛있네.
합격.
Good! 잘 왔다. Good! 야, 이게 중국에서 먹는 거랑 다르네. 확실히 맛있다. 밀가루가 맛있다, 밀가루. 왜?
그거 숙소 들어갈 거야? 그럼 나
아까 슈퍼 가서 뭐 산다며. 나 일단 저거 납작복숭아.
일로 와.
응? 나 이거. 이거 사자. 십이块. 있어? 똥똥똥똥똥.
지금 배도 부르잖아? 이 걸으면 돼요. 쭉 걷다가 쭉 가면 돼요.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불난 거야, 뭐야? <laughs> 이거 불난 거야, 뭐야? <laughs> 불났다! 아니, 어느 집이야, 이거? 아, 여기야? 아니, 이거 문 닫았어.
여기 붙어 있어.
옆에네, 여기네.
꼬치집이네.
야!
야, 여기 먹으면 되겠다.
야, 이거 먹어야 돼. 麻烦你几点关门呢？
几点关门？
嗯，对。
어.
一点半。
一点半。啊，好，谢谢。
어.
啊，没事没事。
一点半이래.
어.
그러면은 우리 밤에 여기서 와서 먹을까? 오, 야, 이건 먹어야 돼. 이건 먹어야 돼.
근데 양꼬치 이게, 이게 좀 작네. 근데 사장님이 저런 건 저런 데서 먹어야 돼.
야, 저런 데서 먹어야 돼.
啊，大哥，对，你回福建之后，能不能帮我联系信息啊？
귀여워. 뭐 엄청 많이 샀어. 여보 거 벨트는 어딨어?
나 여기 꺼내놨어. 볼빅 상자에 있고 그 다음에 빈폴은 저거 동그란 거 두 개.
음, 볼빅은 아까 안 보여줬지? 아쿠아슈즈도 잘 산 것 같아.
周六见啦！我是今天的代班 D J 秦伟，祝你晚餐愉快，周四愉快，拜拜。
요즘 저런
약간 택시가 뭔가 홍콩 영화 같아.
짬바이버가 있어.
겐지. 오. 여기, 여기. 아닌가? 어? <laughs> 우리 바보 같아.
여긴데? 바뀐 거
그러면 딴 데 가자. 땅땅땅. 맛있겠다.
시켜봅니다.
기대가 되는구나. 맛있을 것 같아.
일단은 야시장 가자.
야시장 한 바퀴 돌고 마라롱샤 먹고 그 다음에 가면 안 돼?
응.
마라롱샤 먹어야 돼.
그래, 가자.
약간 보인다. 이렇게 레이저쇼를 보다.
뭘 넘어, 뭘 넘어. 우와.
그냥 이렇게 레이저쇼를 보면 돼요. 그래, 우리가 오늘 너무 그런 거만 먹긴 했어.
음.
홍샤로, 황먼지 미판, 뉴로 미엔, 샤롱샤도 먹고. 내일 먹자.
근데 생선도 바다, 바다 생선 먹을래? 카위 말고?
그거 먹, 어, 카오이 먹고 싶어. 카오이도 바다 생선으로 하는 거 있, 있던 것 같던데? 민지 카오이 맛있대. 민지 카오이 먹고 싶어. 그거 말고 해산물 전체 다 나와가지고 골라 먹는데 내가 즐겨찾기 해놓은 거 있는데 내가 거기 가볼래?
음, 그래. 오.
땅땅땅. 오, 여기다.
짜따 메이슈. 야, 오, 오늘 제일 핫한 것 같은데? 맞지?
음.
어?
목요일인데 사람이 이렇게 많아?
오늘 어떤 거 봐도 이렇게 많지 않았던 것 같아.
그래? 어. 먹을 수 있어?
아, 안 되지. 저건 좀 빡센데?
저거 먹지 말자.
그 보면 빡세, 빡세. 김치전이야? <laughs> 아, 두부, 초두부인가 봐? 아닌데?
그냥 구운 두부.
초두부가 그런 것 같다. 가보자. 이게 몸통 봐.
와, 짱 크다. 이거 봐, 이것도 엄청 커.
야, 이거 이렇게 싹 벗겨가지고. 근데 좀 무섭다, 이거.
응.
익혀 먹어야겠다.
성게도 있다, 성게. 먹어볼래?
아니. 먹어보고 싶어? 다 센 거구만, 센 거.
먹어보면 먹을 수 있는데. 응.
정갈이 있어.
헐.
어? 나, 나, 나 북경에서 먹었어, 정갈. 어떤 거다.
얘네 살아있어. Oh my god. Oh my god.
와, 이거 짱 커.
와.
아, 마구식 팬케이크 같은 거.
아. 야, 진짜 많다. 好，谢谢。
스푼 어딨어? 아.
오. 음.
생각했던 거보다
맛있는데?
맛없는데.
어, 맛있는데? 망고 있는데 먹어봐. 아! 이거 뭐야?
다 간 거 같아.
학교인 것 같아. 응! 이거 터지는 거 뭐야?
미더덕 같아, 미더덕.
五块钱。
啊好好好，
别的没有，现在只有
啊好，啊好好好，한 마리 한 가지 맛이 없어.
네. 십육 점 구?
어, 십육 점 구. 오호호.
아.
一样，他做他妈
정신 차려, 예림, 예림. <laughs> 정신.
십 년이 늙어버린 것 같아. 와, 중국이네.
여보, 근데 이거 어떻게 먹어?
이거 사길 잘했다. 튀긴 거는
한 번에 갈 수 있어?
아우짜. 맛있네.
음. 음.
어때, 짜? 짜다.
맥주랑 같이 먹어야겠다.
응.
이거 맥주 먹어.
아, 일단 먹을 거야.
음.
롱샤 먹을 때. 여기 있네.
어.
내가 도와줄게.
뭘?
먹는 거.
아니야, 이거 먹을 수 있어. 봐봐. 봐봐봐. 컵만 잡아봐. 봐봐. 짜자잔.
이야, 대단한데?
야, 이거 먹자.
그래, 하나 먹자.
아, 뭐 뚫고 들어가서 주문해야 될 것 같은데?
내가 갔다 올게.
여보, 너무, 너무 달게 하지 마.
珍珠奶茶
따라야겠다.
大杯的，冰呢？
大杯冰的，还有여보 저거 冰 淇淋，冰淇淋이거
어, 양파에 들어. 빙칭. 어.
어떻게 한 거야?
百香果，这个呗。
啊，这个怎么做呀？
你等一会儿嘛，我们现煮呢。那先煮的。
와.
整 个好了吗？
됐어, 됐어, 됐어.
啊。
이거밖에 안 해?
맛있어? 야, 아까 거보다 이거 훨씬 맛있다. 가까이 잘할 수 있겠어? 한 번 해야 되는 거 알지? 하나, 둘, 셋. 올. 먹어봐. 맛있어?
나 방금 아이스크림 먹어서 잘 모르겠어.
음. 얼굴이 가렸어.
모르겠는데?
솔직하게 이디엔디엔이 한 세 배, 네 배 더 맛있는 것 같아.
이디엔디엔 먹어야겠다. 패왕차이랑 이디엔디엔 먹어보자.
어.
솔직히 얘는 잘 모르겠다. 아, 오랜만에 왜 이렇게 빨리 먹어? 아, 없어. 오. 여보도 가. 출동. 안 쳐?
제대로. 잘하네.
재밌어.
응. 없다. 이거 내가 되는 곳이 자리다.
오호. 아하. 맛있겠다. 여보, 이거 밥 비벼 먹어도 맛있겠는데?
아, 그렇게 먹는 거야.
밥 비벼 먹을까?
야, 이거 얼마만이야?
등등등등등.
닦을 휴지도 없어. <laughs> 야, 영롱하다, 얘.
맛있겠다. 안 뜨거워?
괜찮아.
잘 되고 있어?
어려워요. 참 오랜만이라.
너 나 사랑하니?
이걸.
음, 맛있어. 맛있어. 야, 근데 얘 오랜만에 보니까 되게 징그럽게 생겼다.
그치?
응. 오! 맛있겠다, 이거. 음! 맛있다.
<laughs> 우리 여보가 진짜 먹고 싶어 했던 롱샤 맞지?
응, 근데 얘는 까는 게 너무 귀찮아. 먹었어, 이거? 까서?
어.
자.
아니야, 아니야. 이거 있다.
먹어봐. 맛있다. 짜잔. 되게 새우깡에 나오는 봉다리 앞에 새우깡에 새우같이 생겼어. 얘를 머리통을 이렇게 까는 거야.
어.
야, 이거 안에 있는 건 아직도 뜨겁다, 야.
머리통 속을 먼저 먹고. 응. 아니면 천천히 먹어. 나는 몸통을 또 분리해. 그래서 몸통과 다리 있는 애, 다리 밑에 있는 얘를 또 빨아먹어요. 맛있어. 몸통 위에 껍데기가
응. 안 먹게 좀.
됐다. 오케이. 살코기.
헐, 오.
물어볼까?
어?
재즈. 야, 이거 진짜 맛있겠다. 야, 너무 맛있겠다.
야, 이거 얼마 만이냐?
알지? 이거 진짜 맛있잖아. 너무 맛있어.
담백하다.
너무 맛있어. 음. 볶음밥 빨리. 볶음밥 빨리, 볶음밥.
야.
맛있어? 자, 여기다가 얘를 넣어요. 섞어요.
나는 평택시가 매력이 있어. 조명이 참 잘 나왔어.
우리 내일 그거 봐야 돼.
Three, two, one.